KB30호스팩 2일차 15시 5분 청약 경쟁입니다. 15시 5분 현재 청약 건수가 7만 9천 건, 8만 건 정도 들어왔죠. 예상보다는 조금 청약 건수가 덜 들어오는 것 같고요. 증거금은 1.2조 들어왔습니다. 뭐 비례 청약 경쟁률은 예상과 12시 예상과 비슷하게 가는 것 같고요. 현재 7.8주고 균등이 비례 한 주 193만원 정도 되죠. 최종을 예상하면 최종 청약 10만 건에 예상 균등 6.2주죠. 비례는 아까 예상했다시피 뭐 1.5조 정도 들어와서 240만원, 1억당 40주 정도 배정이죠. 40주면 8만원 배정이고요. 2,500원 위에 딱 2,500원이죠. 네, 보통 스펙이 요즘은 시가가 2,500원보다 조금 더 올라간 느낌이고요. 오늘도 그랬고, 뭐 3,000원에 매도한다 그러면 1억당 40주니까 5, 4, 22만원이죠. 네, 청약하면은 일단 파킹 통장은 제세공과금을 내야 되는데, 네, 이거는 제세공과금을 안 내니까 네. 좀 귀찮죠. 균등만 할까요? <laughs> 네, 비례 그 대표로 비례 하나 정도만 할까요? 네, 저는 우대 대부분이 KB는 우대가 많죠, 사실상. 은행 파킹 통장 그 증권사 발행어음 이자 정도는 해결해 줄 것 같아 가지고 한 계좌 정도 비례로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. 어차피 뭐 우대기 때문에 한 계좌밖에 못 하죠. 마이너스 통장을 쓴다 그래도 쓰면 2,750원 정도 매도해야 되네요. 마통을 하루 정도 쓰면은 현금 좀 남은 거 짜투리로 청약을 해야 될 듯 보여지죠. 네, 상당일은 9월 25일이고요. 네, 마통은 쓰지 않을 거고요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